네, 안녕하세요. 피트니스 모델 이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그럴까요? 네. <laughs> 반갑습다의 이연이우다. 날씨 쌀쌀해지나니 따뜻하게 입고 다닙소. <laughs> 제가 지금 그 10PM이라는 네이버 V앱에서 하는 그 꿀바디쇼 개인 채널이 있어요. 그 개인 생방송으로 하는 방송으로 좀 여러분들을 많이 찾아뵙고 있고요. 그리고 운동 관련된 프로 많이 하면서 모습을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사실 좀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런데 이제 일일이 제가 다 달아드리지는 못하고 있거든요. 근데 잘 보고는 있습니다. 네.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셀카를 어쩌다가 한 번씩 올리면 그렇게 언팔을 <laughs> 하세요. 많이 줄더라고요. 확확 주는데 예쁘게 봐주세요. <laughs> 아무래도 저의 일상적인 모습도 보여드리는 것도 좋지만 좀 제가 이제 좀 방송을 많이 하게 되면서 방송인으로도 많이 보여드리고 또 광고 모델, 잡지에서의 모습, 이연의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많이 올리게 된 것 같아요. 운동복이요. 사실 집에 좀 곤란할 때가 많아요. 결혼식장이나 좀 이렇게 어떤 행사에 <laughs> 갈 때 장롱을 열어보면 한 꽉꽉 운동복으로 차 있어서 참 난감할 때가 있는데, 그 정도로 저는 좀 운동복을 사는 걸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편이고 그래요. 운동복이랑 이제 운동화, 몸매 종결 이런 거 나오잖아요. <laughs> 너무나 유명한 가수시잖아요. 거기 이제 앨범에 수록된 이연이라는 제목인 거, 노래 제목인 거니까요. 저는 좋아요. <laughs> 네. 사실 슬럼프는 요새는 없고요. 고칼로리로 엄청나게 먹었다 싶은 정도는 그 정말 짠단짠단한 음식 있잖아요. 뷔페 가서 한번 쓸고 오는 정도? 네, 진짜 한 20접시 정도? <laughs> 그 정도? 그거는 제가 확실히 알려드릴게요. 제 키와 몸무게를 굉장히 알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 제 키는 172이고요. 한 51, 2kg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네, 유지하는 편이에요. 이제 일단 운동을 시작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죠. 그 특정 부위를 뺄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. 네, 40살의 이연이요? 애기 보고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저를 일단 팔로우 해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저를 보면서 좀 다이어트나 여자분들 몸매 만드는 거에 있어서 좀 동기부여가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. 많이 노력하는 이연이 되겠습니다.
잠시만요.